자, 안녕하십니까. 세종국토개발 대표 전은성입니다. 자, 십이월 십육일 날 대책이 발표하고 바로 그 다음날 아, 제가 이 십이월 십육일 대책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아가지고 어, 다시 한번 어, 대책 이후의 시장이 어떻게 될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는 시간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대책이 나왔을 때 제가 그 십칠일 날 할 때 제목을 이렇게 정했어요. 저가 아파트 다 구억 가고 그리고 다가구주택 급상승한다 하면서 결론도 내렸었죠. 이제 그 마지막 장면인데, 어, 고가 아파트 거래 눈에 띄게 줄 것 같고 서울 구억 미만 아파트 구억까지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했는데, 이 내용들 하니까 막 댓글이 좋은 글이 굉장히 많이 달려서 어, 여러분들께 굉장히 감사드려요. 근데 개 중에는 어, 서울 구억 미만 아파트 구억까지 가파르게 상승을 한다고 하니까는 너 구억 아파트 미만 아파트 뭐 많이 사놨냐, 뭐 <laughs> 너는 맨날 오른다고 하냐 그러는데, 아, 그런 사람들은 좀 제발 그냥 집 없이 평생 땅속에서 살았으면 좋겠어. <laughs> 자, 그랬더니 바로 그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이제 제가 십칠일 날 이런 내용의 방송을 한 다음에 그 다음날 또 뉴스가, 자, 부동산 대책 풍선효과 구억 미만 수요 늘어, 뭐 또는 구억 이하 아파트의 매수 쏠리나, 이제 굉장히 그 지금 많이 벌써부터 구억 아파트에 대한 문의랑 이런 움직임들이 감지되고 있으면서 기사로도 지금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졸속대책 결과를 보니까 금융당국도 헷갈린대요. 그 네가 헷갈리는데 내, 나는 어떻게 아냐라는 거지. 그쵸? 이게 왜냐면은 어, 뭐 대출, 이 지금 대책 자체가 졸속 그 정책이기 때문에 금융당국도 헷갈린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좀 한번 읽어볼 내용들이 있는 거고. 아, 그리고 이 이제 공시가격을 올리면서, 음, 보유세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이 왜 보유세는 전기세라고 표현을 했냐면은, 이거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보유세 올린다고 해서 만약에 팔아요. 그럼 뭐 그거 누가 그렇게 또 사겠습니까? 그 보유세를 또 바통을 이어받는 건데, 그냥 이거는 어, 나라에서 그냥 세금을 더 많이 들이기 위해서 우리 전기세 다 올려도 뭐 테레비 키는 거고, 그쵸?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뭐 전기세 올려도 우리 핸드폰 충전해야 되는 거고, 그런 것처럼 보유세는 그냥 어떤 거래에 큰 영향을 미치기보다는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는 있지만은 거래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니라 나라의 세수를 확보하는 요소라고 생각하라는 게 훨씬 더 그냥 빠르고, 이거는 어떤 집값의 상승에, 상승을 핑계대서 어, 진짜 매머드급으로 늘어난 국세를 충당하기 위한 하나의 방, 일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세는 전기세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세금이 아니다. 집을 판들 그걸 산 사람이 또 바통을 이어받는 거고, 어, 보유세의 전체적인 규모는 줄어나, 줄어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국민들이 동시에, 어, 어떤 무거운 책임을 지는 어떤 그런 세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억 초과 집 대출 금지는 위헌, 졸속 대책 결과로 대책 하루 만에 헌법 소원을 변호사가 제기를 했죠. 어, 변호사 제기를 했고, 금융위원회에서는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다주택자의 주택 구입용 대출 금지한 사례가 이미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일 주택 초과, 그러니까 십억 초과 대출 금지는 위헌이라고 했는데 금융위가 하는 말이 다주택자 주택 구입용 대출 금지한 사례가 이미 있어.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결론은. 그래서 개중에는 지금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금융권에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위헌 판결이 나면 고가주택의 상승률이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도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당국은 문제없다. 이미 검토한 거 아니다. 왜냐면은 이미 검토했는데 잘못 딴, 딴 거 검토했다. 예? 이제 간지러운 다리를 긁은 게 아니라 다른 다리 긁은 거죠. 결국은 어, 다른 데 검토해놓고서 지금 검토가 끝났다라고 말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위헌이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또 고가주택에 대해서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제 좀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자, 구억 이하 부분까지랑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 엘티브이를 차동 적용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 구억 초과 십오억 미만 대출금액 차이가 일억 이천밖에 안 나요, 사실은. 그래서 십오억을 원래 그전에는 사십 퍼센트를 해줬어요. 육억까지 대출이 가능했었는데, 이제 구억 초과하는 부분과 십오억 미만에 대해서 차등으로 우리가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나눠 가지고 해보면은 결국은 육억 나올 수 있었던 게 사억 팔천이 나오는 거죠. 자, 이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큰 금액일 수도 있지만은 집을 십오억짜리 사는 데 있어서 대출 일억 이천 때문에 집을 안 사는 게 아니라 육억을 받을 수 있는 것에서 사억 팔천을 받는다고 해서 집을 안 사는 게 아니라 정이 모자라다라면은 어, 신용대출과 회사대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늘어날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 표는 뭐냐면 어, 기존에 십억 있는 아파트, 십억 아파트 십일억부터 십오억까지 샀을 경우에 어, 대책이 나오기 전에는 대출이 사억, 사억 사천에서 육억까지 나왔었는데 대책 후의 차이는 삼억 팔천, 사억, 사억 이천, 사억 사천, 사억 육천, 육억 나올 게 사억 팔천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대출의 차이가 십억, 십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는 이천, 십일억짜리 살 때는 사천, 십이억 살 때는 육천, 팔천, 일억, 일억 이천에 이런 대출 금액의 차이를 보인다라는 건데, 사실 이 금액 때문에 집을 못 사는 게 아니라 개인 신용대출이라든지 제이금융이라든지 또는 어 뭐 회사 대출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담보대출이 아닌 이런 것들이 급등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 이 기사는 어 집을 사는 한 달 정도 있다 잔금 치를 때쯤에 이 기사는 분명히 나올 걸로 판단이 되고요. 아, 한번 지역별로 한번 볼게요. 이제 구역별로 이렇게 묶어봤어요. 아, 구역별로 묶어봐가지고 어, 이 대표 아파트들, 이 지역의 어, 대표 아파트들에 대한 금액을 조사를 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대출이 현행법에 어, 현 그 정책에 대출이 나오는지, 대출이 나오면 얼마가 나오는지를 한번 일일이 조사를 다 해봤습니다. 조사를 다 해서 그 조사의 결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예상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먼저 은평구, 서대문구, 마포구, 용산구, 중구, 종로구에 대한 아파트를 조사를 해보면은, 자, 대표 아파트, 뭐 제 임의적인데 뭐 그래도 그 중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가격을 좀 이끌어 나간 아파트에서 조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기존의 대출 금액보다 은평구의 녹번 힐스테이트, 이거는 지금 금액은 어, 전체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어, 그러니까는 삼십삼 평형을 기준으로 어, 금액을 다 조사를 한 건데, 은평구 녹번 힐스테이트가 십이억 정도 하고 대출의 차이는 육천 정도 나고, 서대문구에 있는 디엠씨 파크뷰 자이가 십삼억 정도 지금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서른세 평 기준으로. 그래서 기존 대출보다 팔천만 원이 덜 나와요. 그리고 마포구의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십육억 오천 원이니까 대출이 불가되고, 종로구의 경희궁 자이가 십칠억, 중구의 서울역 센트럴 자이가 십육억, 그래서 대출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어, 신계동에 위치한 용산구 용산 이편한 세상이 십오억 오천이기 때문에 대출이 불가해요. 아주 근소한 차이로 다들 대출이 불가하죠. 그쵸? 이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강북구, 도봉구, 노원구, 성북구, 동대문구, 성동구, 중랑구, 광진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두색이 방금 그 앞서 말씀드린 구인데, 도봉구는 해당이 안 돼요. 창동 아이파크가 구억 미만이기 때문에 어, 기존 거래처럼 할 수가 있는 거고, 어, 강북구 래미안 트리베라 같은 경우도 구억 미만이기 때문에 어, 해당이 없습니다. 근데 성북구의 길음 센터피스 같은 경우가 어, 십이억 오천에서 칠천, 그리고 칠천 정도의 대출이 덜 나오는 거고요. 대출이 덜 나오는 것들은 다 거래가 쉽게 좀 어떤 신용대출을 받더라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성동구 리버뷰 자이가 일억 오천이 더 높, 높기 때문에 대출이 불가하고, 자, 애매한 금액들로 대출 불가한 아파트들이 많죠. 노원구 같은 경우 어, 월계 센트럴 아이파크, 아이파크 같은 경우가 구억 오천이기 때문에 어, 기존보다 대출이 천만 원 더 나오고, 어, 중랑구에 있는 용마산 하늘채 같은 경우가 구억 미만이니까는 해당이 없고요. 광진구 극동 일 차 같은 경우가 어, 대출 차이가 어, 시, 지금 어, 구천 정도가 기존보다 덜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들 하시고, 서초, 강남, 송파, 강동구 거의 대출 안 나오는 구라고 보면 돼요. 대표 아파트 단지들은. 이쪽들을 한번 살펴보면 노란색으로 표시된 곳인데, 고덕 그라시움이 평균가가 지금 십오억, 삼십삼 평이 십오억이기 때문에 대출이 불가하고요. 엘스 마찬가지 강남구, 서초구, 아크로 리버파크, 대치 래미안 삼십억, 삼십삼억이기 때문에 다 대출 불가합니다. 아, 자, 그래서 또 나머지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서, 양천, 구로, 영등포구, 금천구, 동작구, 관악구. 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어, 동작구 같은 경우 흑석동에 있는 아크로 하, 리버하임 같은 경우가 대출이 불가하고, 어, 관악구, 관악 푸르지오를 기준으로 해당이 없고요. 영등포구 신길 래미안 에스티움 같은 경우가 어, 대출이 기존보다 일억이 덜 나옵니다. 그리고 금천구에 있는 롯데캐슬 골드파크 일 차 같은 경우가 기존보다 이천만 원이 덜 나오고, 어, 구로구에 있는 신도림 사 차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가 육천만 원이 덜 나오고요. 양천구에 있는 목동 힐스테이트가 대출이 불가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재건축 대상 아파트는 어, 빼고 신규 아파트 위주로 다 조사를 한 거예요. 강서구는 신규 아파트는 아니지만은 가격을 이끌어 나가는 우장산 힐스테이트가 삼십삼 평 기준으로 십억이기 때문에 기존보다 대출이 이천만 원 나와요. 자, 뭐, 뭐 어떤 것을 의미를 하느냐? 어떤 것을 의미를 하느냐? 약간 어떤 강남 송파구를 제외하고 강남 송파 서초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커트라인에 걸려 있으면서 아슬아슬하게 대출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가장 혼란을 겪고 있는 아파트들 중에 하나이고, 어, 이런 아파트들로 인해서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냐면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이든 결과이든 비슷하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어, 서울 지역별 대출 가능 지역들은 거래 움직임이 활발할 듯, 예, 뉴스에 나온 대로 계속 활발할 것 같고, 좀 애매했던 곳들, 애매했던 곳들, 마포구, 종로구, 중구, 용산구, 성동구, 강동구, 동작구, 양천구의 대표 아파트들이 애매했죠. 대표 아파트들이 오히려 거래가 급, 급감하고 이 지역의 그 외의 대표 아파트들보다 조금 금액이 적은 십오억 미만의 아파트들로서 수요들이 이, 이쪽에서는 활발히 움직일 걸로 판단이 됩니다. 왜냐면은 이쪽들이 지금 이 아파트들이 어, 그나마 강남 삼 구를 제외하고는 어, 직장과 가장 가깝고 그나마 학군이 좋은 지역에 속하기 때문에 어차피 진입을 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집을 구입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수요는 여전히 발생을 하는데 대표 아파트를 제외한 나머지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고요. 강남 송파, 서초 송파, 어, 이쪽 아파트들은 이제 대출이 안 나와요. 그래서 대출이 있는 사람들, 대, 그러니까 금액이 있는 사람들 위주로 움직이지만은 아파트 외의 상품들이 움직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다른 데서 아파트 살다가 강남에 있는 단독 다가구를 가겠냐, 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어, 제가 이천 년도 초반에 강남에서 부동산을 했었거든요. 어, 강남으로 이사 오는 사람들 보면은 가관이에요. 애들 교육에 목마른 부모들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강남으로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십사 평 아파트 이사 오는 거 봤는데 강북에 살던 사람들 진짜 짐도 버리지도 못하고 이십사 평 아파트 들어오는데 무슨 얼마나 큰 평수에 강북에서 살았는지 막 식탁이 팔 인용인데 버리지도 못하고 쩔쩔 매고 기어, 갖고 들어옵니다. 뭐 장롱 버리지도 못하고 열세 자, 열다섯 자짜리 장롱을 막 구겨넣고 갖고 들어와요. 그렇게 해서도 강남을 진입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애들 교육을 위해서는 만약에 이쪽에서 대출이 안 나온다면은 아파트값 범위 내에 있는, 아파트값 범위 내에 있으려면 대지가 좀 작아야 되겠죠. 한 사십 평, 오십 평짜리에 대한 단독 다가구 거래가, 왜냐하면 단독 다가구들은 요번에 십이억 초과에 대해서 대출 받는 거에 대해서 어, 금지 부분이 아닙니다. 이쪽은 대출 규제에 대한 해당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전세값에 대한 지렛대를 활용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추가 대출을 받은 다음에 주인이 거주할 수 있는 어, 다가구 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움직일 것 같고, 조금 더, 조금 더 지나면은 수입이 필요하신 분들, 수입이 필요하신 분들이 주택을 갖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이 느껴져요. 왜냐면은 다주택에 대한 종부세 부담이 높아지면서 오히려 종부세에서 별도 합산되는 비주거용 상품으로 자본이 이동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비주거용 상품으로 자본이 이동되는데 상품들은 꼬마 빌딩, 지식산업센터, 아파트에 붙어있는 상가들 위주로 어, 굉장히 또 자본이 움직이면서 이쪽에 미분양 났던 지식산업센터들 가격이 굉장히 어, 분양이 잘 되면서 가격도 어, 좀 강보합으로 갈 것 같고요. 아파트 쪽의 상가들도 인기들이 굉장히 높아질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십이 십육 대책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 가지들을 검토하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졌고, 앞으로도 주택에 대해서 재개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재건축 시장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한테 계속 알려드리는 시간을 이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저희랑 같이 해주시고요. 어, 저희랑 같이 해주실 분들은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